You need to get away. It's time we make a change. Oh, you know you'll always have me. Baby, I will always stay with you. So put your trust in me. We'll work it out. You'll see.
어.
완전 바뀌었대?
완전 바뀌었다고?
어, 그래가지고 몰랐는데 이케아 시식박도 날라온 거야.
오.
거기 이케아인데.
아. 그 나는 거연대 그 병원 그거?
어. 아, 그것까지 안 같은데.
물어. 이제 퇴근합니다. 아, 뭔가 딸기잼 부족할 것 같다, 이거.
아, 만들어야 되나? 뭐지? 쟤네만 저런 건가? 그냥 억울해 이거. 이거 판이 좀 식어야 되니까.
아, 초... 그냥 초코를 먼저 구워버리자.
아, 이건 판 빼도 되네. 응?
뭐 하시려고? 한 게이지?
응.
팅.
음. 소보루 거를 구워야 되는 거야?
어, 소보루 저거 세 개 해야 돼.
아니면 그거 했나?
어, 나 그 안에 넣어놨어.
아, 저 빈티지 아줌마 내 인사 안 하고 그냥 지나간 것 같아.
응. 저희가 쓰는 원두 회사가, 회사 아니고 업체가 뎀셀브즈라고 하거든요. 옛날에 구독자님이 그 뎀셀브즈 원두를 한번 주셨는데 그거 먹고 맛있어가지고 머신 산 다음에 계속 여기 원두 쓰고 있거든요. 한 이 년 정도 쓰니까 이번에 이렇게 추석 선물 세트를 보내주셨어요. 드립백이더라고요. 부산에는 매장이 없고 서울에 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한가위 이거 보내주셨고요. 오마추 이거는 디카페인 드립백 그거랑 갓파더, 저희는 갓파더 이거 썼거든요. 그리고 엘 클라시코. 가지고 이런 추석 선물을 업체 대 업체로 처음 받아봐가지고 되게 좋기도 하고 묘하네요. 내가 이렇게 카페를 오래 했나?
아, 태양은 아직 계속 콘서트 같은 거 하는구나.
그거 그 곡 나왔잖아. 여러분 너무 보고 그거 왜 꺼냈나 했다.
에이, 구.
했다.
피아노도 연주해드립니다. 어, 그냥 시원해 보인다.
엄마는 왜 자꾸 미끄러져?
미끄러져?
어. 애기를
다시 앉아.
맛있게 구워주세요. 여기 테이블 위에 올려주세요.
이거 애기 같이 먹을까요?
오는데 더웠지? 아, 괜찮아?
누구에게 같이 먹을까요?
아, 같이 먹을까요? 딸기맛 바나나랑 같이 나눠 먹을까요?
난 더 시키길래 포장이세요 했는데 아니요, 먹고 가는 건가?
이제 오프 아, 그때 하시려고.
네, 저 가- 너무 가까우니까 아, 배달하기도.
네, 더 하시면 문 열어드릴게요. 어차피 계속 가게 안에 있는데 그 가격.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어이 어이. 왜 이렇게 탐내세요, 제 거를.
그리고 자기 방에서 몰래 기다리고 있는지 나밖에 모르겠죠. 이렇게 사랑 여러분에게 또 자고 있는데요. 우리가 집에 있다고 알려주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이, 이, 할머니 어디 갔어? 근데 이 방에 할머니.
그러니까 잘 못 믿는 거예요. 이 현실은 상황이잖아요. 할머니 이고 할머니 이고 참 사람 같아요.
할까? 할까? 할까 원래? 됐다. 할까? 와우. 앉아. 안주. 나와주시겠어요?
오늘 점심은 냉라면이랑 만두 이렇게 구워서 집이랑 먹겠습니다. 음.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되게 다이나믹하게 그래도 느껴지더라고요.
오늘도 날씨가 정말 좋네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퀸 핑크밀리 축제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서론이가 막 저쪽에서 너무 부셔버려가지고 살짝 지금 손이 약간 올라가요. 약간 힘들어요. 하지만 핑크밀리를 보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지금.
어, 수능 많이
수업 좀 보자.
행운의 개복치야. 이제 하나 남았네.
곶감인데 소세지 같아 보이네. 뭔가 꼰대.
구워진 빵에 던져 무슨 냄새가 나냐.
아, 얘도 그럼 위에 꽁꽁이 그냥 한 장 깔끔하게 깔려있지.
예배가
내보고 그냥 있는 거 아니니?
그래가지고 이단인지 아닌지 구별
그래서 내가 그 초등학교 이백
아니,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것도 내 친구가 그
좀 하겠지만 뭐 그 정도야 뭐 운동 삼아 하는 거지. 배에 줄넘기 배에 줄넘기 삼아.
너무 가만히 있는 거다.